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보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바로 예, 이 게임 놀이공원 타이쿤인데요. 일단 제가 일단 십오만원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일단은 여기서 딱 나와주면 여기 이렇게 관찰하는 거예요. 이렇게 관찰을 하는 건데 여기 가다 우와 재밌다 하다가 이렇게 헛발질 할 수 있다고. 여기 아 하고 떨어져요. 여기 다시 올려주는, 우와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우와 이런 게 있네 하고, 근데 여기서 참 신기한 거는 이 친구들이 말이에요. 이게 조금 소리가 크네요. 어, 이쯤 됐죠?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 애들이 길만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긴 저만 빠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일단은 이렇게 돈 많이 벌고요. 일단 손님은 이 공원에서 <laughs> 나가고 싶어. 와, 이거는 나한테 할 말이 아니. 그렇고, 아 이거 말고 테이블 말고, 어, 얘님 회장님, 어, 타러 가세요. 여기 있는데 이렇게 탁 탁 탁 하고, 아 이렇게 가면 돼. 그래, 가면 되잖아. 기대돼. 이게 비싸요? 아, 나 언제 백만, 백으로 맞춰놨더라? 하하하하. 십이만 되나? 십이만 되나? 그럼 됐죠? 내가 언제 이걸 백으로 맞춰놨지? 어? 어? 왜 그래? 여기 눈앞에 있잖아. 화장, 야, 여기 있잖아. 사람, 사람이 너무 많아? 내가 더 만들어줘? 그럼 갇힐 텐데. 나 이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 가는 건데, 왜 이렇게 만들어놨냐? 제가 사실 여기까지만 만들어놨었는데, 여기 사람이 엄청 범벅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예, 이렇게 또, 주목되는 바이킹 하나 만들어뒀고요. 진짜 좀 만드는데, 사실 롤러코스터 하나를 만들려고 했어요. 근데 굳이 그래야 되나 해가지고 네, 바이킹 했고요. 그리고 놀이공원은, 아니 그니까 롤러코스터 만들려고 했는데 그냥 저걸 만들었고요.
전망대? 전망대. 이게 얼마더라? 십 원. 다 십 원. 오 원? 야, 오 원이면 됐지. 십 원. 역독 뛰는 봄, 한겨울밤의 꿈. 자, 여기 사, 이렇게 일단 조형을 놨고요. 그러면 또 하나 해야겠죠. 와, 만 원, 와, 삼만 원 얻으신 분도 있네. 하지만 내가 이 등이라고. 일단 한번 구경할까요? 아니면 일단 만들고 구경하는 게 낫겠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이걸 하나 만들면 좋을 것 같는데, 이거 뭔지 알죠, 여러분? 이렇게 딱 만들어주면 되려나? 이건 이렇게 딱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아니면 뭐 다른 거, 이건 너무 비싸고 이것도 비싸고 이거는 할 수 있는데 이걸 할까? 일단은 돈 모으고 하는 게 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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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비, 비싸 비싸. 아, 재미없어 보여. 그냥 내가 만들어야겠어요. 이거 뭐지? 이게 뭐지? 놀이기구 수중? 이게 뭐지? 이거 백조고 육천 원. 이거는 만들었고요. 와, 이거지, 이거지. 어, 어, 이거지. 아, 근데 이거 놀자리가 여기. 어, 이거지. 뭐래? 와, 이거지. 오케이. 이거지. 야, 이거지, 이거지. 내가 원하던 거야. 길을 일단은 대기해주고. 역시 많을 거 예상하고. 이렇게 일단 조금 할게요. 일단 아직 모르니까. 이렇게 해주면 됐죠. 여러 와, 이십 원 좋아, 좋아, 좋아. 이제 됐죠. 일단 한번 타볼게요. 일단 F.
시작, 시작! 시작해! 얘들아, 시작해! 아무도 없잖아. 야, 너 오니? 안 오잖아. 얘들아, 시작해! 뭐야, 시작 안 해? 어, 하는 건가? 안 하는 건가? 안 하나? 아니, 설마, 설마, 설마. 일단 가면, 일단은 사람들 구경 좀 할게요. 와, 이게 구십사 명이나 되네. 아, 가보자. 백 명, 백 명 되는데? 어, 사람 갑자기 쭉쭉 사라지고 있어요. 이거 처음 하는 분이고. 어? 어디, 뭐지? 구경 좀 하려고 했는데. 여기는 일단 처음인가 봐요. 야, 여기 있나? 오, 저건가 보다. 와, 이건 얼마지? <laughs> 그래, 뭐. 우와, 야, 이거, 이 색도 칠했어? 야, 내가 하나 찍어줄게. 내가 하나 찍어줄게. 야, 하나 찍어줄게. 와, 야, 넥스. 야, 잠만, 이거. 야, 이거, 사람이 이것밖에 없는. 그래, 뭐, 비싼 거 많네? <laughs> 비싼 거 많아. 비싼 거 많은데, 어떻게 좋아요를 하나도 안 받았지? 내가 하나 해줬지, 뭐. 와, 비었다. 어, 뭐지? 빨리 내 집으로 가야겠어. 어? 잠깐만, 거기, 여기가 거기잖아. 그건 그렇고 내 집은 어디 갔지? 어, 내 집. 야, 내 집이랑 저 집이랑 뭔가 다르다. 나도 색을 칠할까? 어? 아, 왜 나만 떨어진다니까? 무슨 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노란색보단 일단 갈색하고 지지대? 빨간색. 자, 차량 색깔.
어, 이러면 됐죠? <laughs> 생각. 아직은 없고. 왜 날 쳐다보는 거죠? 아니, 그래 궁금해서 물어봤는데 왜 그렇게 실증을 내고 그러세요? 어, 뭐지? 아니다. 아무튼 그러시군요. 그러면 일단은 이것도 되게 재밌어요? 아, 제가 뭐 좀 만들었죠. 어디 보자.
철없이 철지나 철들지 못해 철부지에 철 그런지 오래 멋지 비발디 차이콥스키 오늘의 세계로 맞이해 마침내 마침내 시몬네.
저 하늘만 바라보고서 사계절 잘 지내고 있어. Goodbye. 떠난 사람 또 나타난 사람 머리 위 저 세상 나도 내 영감의 아마존. 지난밤에 철만 다 묻고 목숨 바쳐 달려오 새 출발하는 왕복선 변할래 전보다는 더욱더 좋은 사람 더욱더 더 나은 사람 더욱더.
아, 여기야? 음,
아침 이슬을 맞고 내 안에 분노 과거에 묻고 For life Do it away, away, away.
일단은 색상을 꽤 밝은 색으로. 차량 색감이라. 어디 보자. 하늘 한 이 색에다가 워터니까 일단은 자, 됐죠? 이 정도면. <laughs> 잠깐만, 이제 아니 <laughs> 잠깐만. 그나마 조금 나아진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할게요. 해상 제트기 외관. 아무튼 일단 차는 이 색으로 해주고요. 아, 이거 차량 아니구나. 뭐 데코잖아. 뭐. 거기다가 파랑이, 초록이 이렇게. 자, 뭐 빨강이면 될 것 같아요. 뭐 보니까. 어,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눌러주시고요. 야, 이거 색상까지만.
가을 타 겨울 내린 눈, 봄, 여름, 가을, 겨울.
야, 이거 조금 이상한가? 역시 빨개야 잘 보이죠, 그쵸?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빠이요.